담쟁이덩굴을 이용하면 에너지 절약이 된다던데. 에너지 절약이 되는 이유를 적어주세요. 내공겁니다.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담쟁이 덩굴을 이용하면 에너지 절약을 할 수 있습니다. 덩굴성 식물을 이용해서 벽면 녹화를 통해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는데, 여기서 벽면 녹화란 건축물의 벽면, 담장, 방음벽, 콘크리트 옹벽, 교각 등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구조물에 담쟁이 덩굴 등 덩굴식물을 이용하여 피복함으로써 도심의 녹시율을 증대시키고 도시경관을 향상시키며 복사열을 줄이는 도시녹화 방법입니다. 또한 이러한 벽면 녹화를 통해서는 에너지 절약, 여름철엔 냉방효과, 겨울철엔 단열효과를 발휘합니다. 정서적 안정감 제공. 인공구조물에 의한 위압감을 줄임으로써 심리적 안정감을 증대시킵니다. 구조물 내구성 향상. 산성비와 자외선을 차단하여 콘크리트 표면의 균열, 침식, 탈색을 방지합니다. 도심 생태계 보호조류 및 곤충들에게 서식처 및 피난처를 제공하여 도심 생태계를 보호합니다. 등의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